2까지고 함수가 나왔어요. 질량 함수가, 그치? 확률 밀도 함수가 나왔고, 그 다음에 여기서 보니까 K고 K인데 2분의 1만큼이니까 사이가 2분의 1, 거리가 2분의 1이라는 거 알 수 있겠지? 근데 이거 보면은 0, 0부터 1까지는 x고 1부터 2까지는 마이너스 x인데 그래프를 그려버리면 2를 기준으로 해서 대칭이 돼버려요. 이제 이게 문제의 키포인트라고. 대칭이 안 되면 문제가 복잡해지니까 복잡해지지만 대칭이 되면은 문제가 더 쉬워진다는 거야. 결론적으로 얘기하자면은 이거 2분의 1 거리니까 여기 4분, 여기서 4분, 1에서 4분의 1이니까 4분의 5, 여기서 1에서 4분의 1이니까 4분의 3까지 가면 최대를 이룬다는 것이 돼버리겠지. 좌우대칭을 이루었는데 그거를 이제 예를 들어서 <clears throat> 좌우대칭이 아니라 좌우대칭이 된다고 쳐보자. 지금 그래프를 잘못 그렸네. 좌우대칭이 되려면 여기 모양이 이렇게 돼야 되겠다. 1 지우고 이렇게 되겠지? 여기가 1이고, 그치? 그 다음에 여기가 4분의 1, 4분의 1이 돼야지 최대가 되는데 그 이유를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. 만약에 얘가 이쪽으로 좀 어질러 갔다면 이렇게 되겠죠. 이래 안 돼? 그러면 이 부분은 공통 부분이고, 그치? 이 부분하고 이제 이 부분하고 비교하는 건데 이 부분은 이쪽 가면 이 부분이에요. 그치? 이 부분은 이 부분보다는 당연히 크기 때문에 얘를 좌우로 움직이나 우로 움직이나 작아질 수밖에 없다는 거야. 그래서 이 문제의 키포인트는 좌우 대칭이다. 좌우 대칭이면 가운데, 지금 위로 뾰족하기 때문에 가운데에 모일수록 더 커진다. 가운데에 공평하게 모이면 커진다. 그래서 여기가 4분의 3, 여기가 4분의 5일 때 가장 커진다. 이렇게 하면 되겠지. 그럼 여기가 지금 1이고, 그치? 얼마야 이게? 4분의 3이니까 여기가 얼마겠어? 그러면 어차피 좌우대칭이니까 이거 구한 다음에 곱하기 2 해주면 되겠네. 여기가 4분의 1이고 여기가 1이고 여기가 4분의 3이기 때문에 밑면 높이 해주면 4분의 7 곱하기 높이 4분의 1 곱하기 2분의 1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. 정답이 안 나오네. 여기 나오네. 안 나오네. 가 아니라 이게 여기 몇 개 곱하기 이게 두 개 있으니까 곱하기 2 해주니까 정답이 이렇게 나와버리겠다. 이해가 되니? 응? 그래서 좌우 대칭이니까 문제가 쉽게 해결된다. 좌우 대칭이 아닌 경우는 그래프가 다, 좌우 대칭이 아닌 경우는 문제가 많이 복잡해져요. 이렇게 만약에 우선 이 범위도 똑같이 이렇게 될 수도 없고 이렇게 돼야 될 거야, 그치? 아마. 그러면 그때 많이 복잡해지기 때문에 이때는 생각하지 않는 걸로 하자. 괜히 문제 복잡해지니까.
근데 그 4분의 7이 어디서 나온 거예요?
4분의 7은 밑변 1에다가 윗변 4분의 3을 더하니까 4분의 7이 나오고,
음,
그러니까 아랫변, 윗변, 그 다음에 높이, 그 다음에 2분의 1, 그게 몇 개? 2개 이렇게 해서 나오는 거예요.
두 개.